돌아다닐 일이 없어가지고, 돌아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화요일날 밤 늦게 12시 다 돼가지고 숙소에 도착해가지고 금요일 아침에 나올 때까지 거기 안에만 머물렀습니다. 머물 수밖에 없는 것은 나오면 항상 경찰이 따라 붙어서 보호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민망하기도 하고 또 갈 데도 없고, 사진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아직 제가 받지를 못해가지고 다음 주에나 조금 몇 장 보여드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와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철도에서 테러가 났다고. 숙소에 텔레비도 없고 인터넷도 잘 안 돼가지고 확인을 못했는데 좀 떨어진 곳이었는데 그 사람들은 놀라지도 않고 알지도 못해요. 신경도 안 쓰고 늘 그런 일이 발생하니까 그랬는지. 하지만 그 컴파운드, 병원 컴파운드 안에 있는 동안에는 문을 열어주는 그 경비원도 기관단총을 차고 있고 어디를 나갈 때마다 경찰이 따라 붙어가지고 경호를 받기 때문에 특별히 뭐 위험한 곳은 가지도 않았고 갈 생각도 안 했고 가더라도 늘 보호를 받기 때문에 문제는 없는 곳이 파키스탄이더라고요. 잘 다녀올 수 있으면 감사드리고 기도해 주시고 염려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목요일날 오후에 <clears throat> 그 4명의 젊은이들을 면담, 인터뷰를 했어요. 거기서 이제 뽑아준 몇 사람들 인터뷰를 좀 했는데 30분씩 2시간 동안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인터뷰하면서 좋은 친구도 만났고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그런 친구도 사실 만났고 어떤 친구는 의대 합격을 했어요. 했는데 돈이 없어서 등록을 못한다면서 도와달라고 왔는데 구원의 확신도 없고 주를 위해 살겠다는 어떤 의지도 없고 도와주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없고 도와줄 능력도 없고. 여러분 의사로 공부하는데 1년에 1,000만 원 들어가요. 우리나라만큼 들어가요. 우리나라 더 들어가나요? 덜 들어가나요? 하여튼 많이 들어가요. 유치원 교사 봉급이 한 달에 10만 원이에요. 그럼 비교해 보시면 많다는 걸 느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유보를 하고, 한 친구는 정말 좋은 친구가 의대를 가겠다고 하는데 아직 합격을 못했어요. 그래서 합격하면 보자고 이제 얘기해 놓고 나왔는데 간호사 중에 좋은 친구, 간호사 지망하는 친구들 중에 좋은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물어보는, 인터뷰 때 물어보는 몇 가지 질문은 왜 예수를 믿게 됐고 어떻게 예수를 믿었고 예수 믿은 다음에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라는 것을 꼭 물어요. 일단 신앙적인 것도 점검을 해야 되니까 묻습니다. 자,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27 먹은 친구가 있는데 이렇게 대답을 해요. 예수를 믿게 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과 내가 죄인이라는 것, 그러나 주님께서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몇 점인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100점을 주고 싶어요. 근데 이제 다음 문제가 또 있어요. 앞으로 어떻게 살 거니? 라고 물으면 대답을 그렇게 합니다. 간호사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또 물어야죠. 간호사가 왜 되는 건데? 그러면 나오는 대답이 뭐냐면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 몇 점인가요? 아니면 50점이에요. 아직은 50점이에요. 사람들도 이렇게 해서 뭐 할 건데? 라고 물었을 때 그 다음 말이 나와야 돼요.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믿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어요. 까지 나오면 100점이에요. 여러분, 제가 인터뷰하는 거예요, 지금. 집사님, 권사님들 앞으로 어떻게 살 거예요? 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다 떨어지게 생겼어요. 많은 사람들 이롭게 하고 싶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싶어요 까지 해줘야 돼요. 그 말을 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합격했어요. 제가 학교에 합격을 했는데 간호사가, 여러분 그 동네에서 간호대학에 합격했다는 얘기는 정말 하버드 대학에 합격한 거와 똑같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에요. 30%밖에 글을 못 읽어요. 문맹률이 70%가 됐는데 거기서 고등학교를 나왔다? 대단한 거죠. 그리고 대학에 합격했다? 대단한 거죠. 의사가 된다? 기적 같은 일이에요. 생각보다는, 예상했던 것보다는 장현영 선교사의 활약이 꽤 크더라고요. 알바생까지 파트타임 직원들까지 포함해서 거의 60명 정도의 병원입니다. 산부인과가 있고 일반외과가 있고 내과가 있고 그리고 치과가 있고, 주 업무가 산부인과에서 출산을 하더라고요. 출산을 돕더라고요. 그런 일을 하는 병원의 직원이 거의 정직원만 40명 되는 병원에서 장현영 선교사가 원무과의 총괄 책임자 같이 일하면서 모든 병원의 뒷살림을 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주일이면 교회에 가가지고, 여러분 거기에 있는 주일학교 교회 아이들이 200명이에요. 파키스탄에서 예수 믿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한 번 예배에 생명을 거는 사람들이거든요. 교회 오다가 강도당해가지고 뺏기고 핸드폰 뺏기고 주민등록증에다가 종교를 적는다는 거예요. 종교를 적어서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물건도 안 팔고 때로는 취업도 안 되고 취업해도 임금도 제한을 받고 승진도 안 되는 그런 불이익을 당하면서도 예수 믿는 그분들의 그 의지가 대단한 거고 높더라고요. 그 일을 총괄하면서 이제 장현영 선교사 사역하고 있는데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영광이라는 단어에 오늘 강조를 두는 이유는 떠나기 월요일날 설교 준비를 다 해놓고 이제 비행기를 화요일 아침에 탔잖아요. 계속해서 제 마음에 와닿는 게 영광이었습니다. 수요일 저녁, 목요일 아침, 금요일 아침 세 번의 예배를 인도하고 금요일 아침에 남성분들과 성경 공부를 같이 수고로 모임을 인도했는데 계속 제가 강조했던 것은 영광이에요. 과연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지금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잖아요. <clears throat> 원래 사랑했던 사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원래 가깝게 지내던 사이였는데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하면은 당장에 달려나와서 예수님 조치를 취해줬어야지 맞는 거 아닐까요? 아니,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굳이 거기까지 안 가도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서 베다니까지는 30km가 조금 넘습니다. 굳이 안 가더라도 여기서 말씀하시면 저기서 응답되어서 여기서 명령하시면 저기서 병이 떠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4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다. 놀라운 말씀이고 언뜻 들으면 이해가 안 가는 말씀이 아니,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는데 빨리 고쳐줄 생각은 안 하고 무슨 하나님의 영광은 무슨 영광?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무슨 문제를 당하면 문제에 집착하지 않습니까? 사업이 어려워서 사업을 이겨내고 싶으면 기도가 뭐냐면 사업을 부흥시켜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아이가 잘못되면 아이를 고쳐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우리가 병들면 고쳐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병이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이틀을 더 지체하셨어요. 이틀을 지체하시는 동안에 나사로가 결국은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틀 만에 출발하셨는데 와서 보니까 죽은 지 나흘이 지난 겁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이 움직이셨는데 예수님이 움직이시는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움직이셨어요. 죽은 나사로를 살려냈고 그 모습을 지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이 오늘 사건의 결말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부탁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멋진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인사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잘 갔다 오셨어요? 그러는데 제가 대답을 했어요. 네, 한마디 대답한 이유는 지금 좀 목이 좀 안 좋아서 아파가지고 제가 길게 말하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네밖에 안 했고요. 또 하나는 네라고 하는 말 속에는 사실은 부정의 의미가 엄청 담겨 있어요. 잘 못 갔다 왔어요. 조금 무섭게 얘기하면 죽을 뻔했어요. 오늘 본 게 다행인 줄로 아셔요? 아니, 고개를 이렇게 흔드는 분은 뭐예요? 아, 이참에 보내는 건데.
금요일 아침을 먹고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하고 남성 성도들과 만나가지고 이제 성경 공부를 1시간 정도 인도한 다음에 기념사진 찍고 이제 나왔어요. 11시 넘어서 이제 컴파운드를 나와가지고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카라치 시내로 들어왔는데 <clears throat> 몇 가지를 쭉 얘기하더라고요. 뭐를 갈 데가 있는데 어떻게 하겠냐 그래서 다 빼고 박물관만 가자 그랬더니 박물관이 또 라마단 또 축제 기간으로 문을 닫았어요. 갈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가는 길에 해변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인도양 해변에서 사진 한 장 꼭 찍고, 그리고 이제 저녁 6시 좀 안 돼가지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는 11시 반 비행기예요. 저는 생각에 빨리 보내고 가서 수속 밟아서 비행기 타면 그만이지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이제 맥도날드가 있어서 햄버거 하나 깨물어 먹었습니다. 그냥 마신 게 아니라 깨물어 먹고, 그리고 이제 가라 그랬더니 가서 또 1시간 이상을 가야 되니까 그래서 가라 그랬더니 아닙니다 목사님 좀만 더 있다 갈게요 그래요. 그러면서 가라니까 결국 하도 가라고 종용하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더니 이제 공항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고 돌아왔는데 얼굴이 사색이 됐어요. 우세인 비행기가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방콕에서 비행기가 5시간을 와가지고 손님을 내려놓고 2시간 동안 청소한 다음에 후에 이제 다시 카라치에서 방콕 가는 비행기를 타서 나가는 건데 오지를 않았대요. 조금 있으니까 출발도 캔슬이에요. 아니, 오지 않았으니까 캔슬이죠. 비행기가 사라진 거예요. 그때부터 비상이 걸렸습니다. 자던 유희동 목사 깨우고 여행사 사장 깨우고 그랬더니 여행사 사장 하는 말이 어떻게 하든지 그 마을에서 나오는 게 급선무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게 급선무입니다. 그러는데요. 그래서 이제 백방으로 알아보니까 정말 좋은 분을 만났어요. 거기서 아, 이거 여기서 머물다가는 일도 끝도 안 되는데 성도들 기도 많이 하고 계시는데 목사가 선교지 방문 왔다가 비행기도 없어지고 비행기도 못 타고 공항에서 쭈그려 자고 있다가 깡패한테 얻어 맞아가지고 짐 다 뺏기고 퉁퉁 부어가지고 한 수요일쯤 들어오면 어떡하나, 살아 돌아오면 괜찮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성도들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결론으로 잘 왔잖아요. 잘 온 거죠. 아멘. 키가 이만한 네팔 사람을 만나, 보통 네팔, 아니, 파키스탄 사람이 좀 작은데 이 사람이 좀 크더라고요. 넥타이도 매는 정직원인데 사장을 얘기했더니 자기가 전화를 해주더라고요. 전화를 하니까 카라치를 빠져나가는 비행기가 한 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비행기 표를 살 수 있는 사무실을 알려줬어요. 현장 구매인데 현장 구매가 안 되는데 거기 가면 살 수 있을 거다라고 알려줘서 거기를 또 찾아갔더니 거기서 이번엔 뚱뚱한 사람을 만났어요. 키 큰 사람도 훌륭하고 뚱뚱한 사람도 훌륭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티켓팅을 끊어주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최종 목적지가 어디냐? 서울이다. 그랬더니 서울 가는 걸 또 알아봐 주더라고요. 왔잖아요.
그래서 동쪽으로 오면은 금방 오는 거를 서쪽으로 3시간, 2시간 반을 가가지고 서쪽으로 갔다가 두바이에서 다시 비행기를 거꾸로 타고 다시 또 와가지고 어제 저녁에 도착했습니다. 제 마음속에 와닿았던 질문은 그거예요. 아니, 하나님께 영광이 되자고 출발했는데 영광은커녕 영광을 가리게 생겼으니 이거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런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사람을 붙여주시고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서 고생 많이 해요. 정말 제일 고생한 거는 장윤현 선교사고요. 그다음에 아이디어를 좀 빨리 빠져나와야 된다는 아이디어를 좀 우리 사장님의 도움심이 있었고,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좀 피곤해요. 어제 8시간 반을 두바이 공항에 도착하니까 1시, 2시간 반을 기다려가지고 3시 반에 비행기를 타고 출발했는데 잘 왔습니다. 어젯밤에 저녁 먹고 도착 들어와가지고 9시부터인가 9시 반 돼가지고 잠을 자기 시작해서 아침 6시까지 내쳐 잤는데 좀 졸려요. 졸리고 좀 헷갈리고 좀 그래요. 그리고 광고도 잊어버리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입안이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발음도 좀 헛나오고 그렇습니다. 자, 설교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게 그리스도인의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이틀을 지체하더라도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면 이틀을 지체하는 거죠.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주님께서 좋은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장윤현 선교사가 이제 직원하고 막 얘기하고 사정하고 뒤에 앉아가지고 있다가 딱 한마디 했어요. 얼마가 되든지 티켓팅 해라. 저 얼마에 티켓팅 했는지 몰라요. 근데 또 그 여행사 직원은 또 재밌더라고요. 그 와중에 또 현찰로 하면은 8%로 깎아준다는 거예요. 아니, 남은 지금 바빠 죽겠는데 현찰로 하면은 8%를 깎아준다고, 또 거기에 또 장윤성 선교사는 송금해주면 되냐 또 그러길래, 아니 필요 없고 카드 줄 테니까 카드 결제해라. 카드 결제를 했는데 아직 환전을 못, 얼마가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했어요. 돌아오는 게 문제인데 하나님께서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도와주셔야 된다. 그랬더니 오늘 도착해서 이제 그 얘기를 어떤 분하고 잠깐 얘기했더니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간증거리가 많네요. 앞으로 할 얘기 많습니다. 사진이 도착하면 경찰관 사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보고 왔어요. 제가 인터뷰했던 그 사람들을 돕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당이랑 상의해서 우리가 도울 일을 알아보겠지만, 간호사는 한 학기에 50만 원, 의사는 한 학기에 500만 원.
또 거기 원장하고도 얘기했어요. 원장이 참, 참 대단한 인물이더라고요. 원장 선생님이 의사인데 정말 대단한 인물인데 의사가 저한테 이제 건축비도 얘기하지만은 또 하나는 그 학교가 지어진 다음에 학교를 운영할 수 있는 경비도 문제가 있다. 사실은 또 모금을 해가지고 운영하는 학교니까 그렇게 되는데 앞으로 도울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제 당회랑 얘기도 하고 결정을 해야 되겠지만 운영비를 같이 이제 식사를 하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원장님하고 같이 얘기했습니다. 운영비를 돕는다고 하는 것은 사실 어렵습니다. 그렇게 표현하지 마시고 교사 봉급을 몇 사람을 커버해달라면 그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냥 무조건 운영비라고 하지 말고 좀 구체적인 항목으로 제안해 주시면 좋겠다. 초등학교 선생님 한 달 봉급이 10만 원이라니까 할만하잖아요. 할만하지 못합니까? 앞으로 할 일이 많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부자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믿음 안에 서시기를 축복하고요. 모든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감당할 수 있는 저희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 일이 참 많아요. 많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우리 믿음 안에 승리하시기 바라고요. 이틀을 더 머무셨던 예수님의 그 의도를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해서 영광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한 1년을 살고 한 해를 살고 평생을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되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지는 멋진 인생이 되시기를 바라고 예수님처럼 살기를 바라고요. 이번 사순절 두 번째 주간에 믿음 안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